아, 자기야, 천천히.
어우, 다리 포동포동하네. 잘 안 잡혀.
저거 진짜 힘들어.
다리가 워낙 퉁퉁하니까 안...
아내 좋아하네.
원래 컸었는데.
선생님 병실은 701호고요. 네. 네, 들어오시겠어요?
네.
되게 좋다.
그러게.
우와! 감사합니다. 비계 있네.
있어?
네.
괜히 갖고 왔네.
없을까 봐. <laughs> 자기 편하겠네.
와.
오, 너무 좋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어?
자기야.
뭐야?
본인 침대 왜? 왜 벌써 누울 생각을?
아니 보통 병원 이제 보호자 침대가 딱딱하거든요.
아, 맞아.
좋아.
그래서 며칠 잡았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서 지금 가자마자 테스트 해보는 거죠.
네.
생각보다 쿠션감이 좋은데?
<laughs> 진짜 다행이다.
딱딱할 줄 알았는데 안 딱딱해서 너무 좋다.
좋은데? 그러니까.
응.
자기야.
왜?
자기야.
왜?
진통 오시나요?
자기야.
왜?
나 이제 입원했어.
에이.
아, 깜짝이야.
아내가 저게 살짝 짜증나는군요.
그래.
깜짝이야.
깜짝 놀라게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하네.
너무 놀랐어요, 지금.
그런 게 좀 있죠. 예.
자기야.
왜?
또 뭐예요?
멀티탭. 멀티탭 안 갖고 왔잖아.
멀티탭이 왜 필요한데?
필요 없나?
편의점에서 팔아요.
아, 겁나 움직여. 아, 겁나 움직여.
걸어줄게.
어머, 어머.
야.
저런 건 잘하네.
소리 없이 다 챙겨주네.
눈치는 있어서.
아이, 저 정도는 있어야지. 누워있으려면 집에 있어야지 뭘.
옷을 어떻게 벗은 거야?
임산부 같지, 진짜.
오.
아, 근데 배는 너 진짜 잘 만진다.
자상하네.
아니.
자상하네.
어머 어머.
어.
침대가 아주 마음에 드는군.
어?
저 이제 이것 좀 신겨주세요. 저 이제 이것 좀 신겨주세요.
아. 아.
어?
야야야.
약간 싫은 소리 한 거예요? 싫은 소리 한 거야 지금 약간?
조금만 옆으로 가. 이렇게 옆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.
화이팅! 화이팅! 아! 딸, 딸. 아, 자기야, 천천히.
어우, 다리 포동포동하네. 잘 안 잡혀.
저거 진짜 힘들어.
다리가 워낙 퉁퉁하니까 안...
어, 아내 좋아하네.
원래 컸었는데.
즐겁나 저게 원래?
원래 좋아하는 거지. 장수원 씨가 뭘 하면 다 웃긴 거야.
수원이가 해주니까 좋은 거지.
귀여운 거야. 자, 남편을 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져.
그래, 수원아 좀 잘해드려라. 아유.
진짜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.
네, 잘해주고 있어.
장충동 족발 같다. 야.
뭐야?
장충동 족발.
됐어, 이번은. 아, 잘한 것 같은데?
잘했어. 내가 할게 이제.
됐어, 이제 쉬어.
아, 힘들어.
좀 다리 뻗고 쉬어. 쉬어. 내일이면 끝나.
내일부터는 더 아픈 거잖아. 아, 야, 야. 아.
어.
아.
왜? 움직여?
어, 진짜 많이 움직여.
지금?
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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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많이 움직인다.
많이 움직였다.
움직였구나.
꿈틀꿈틀하네.
Oh my God. 아. 아.
아이고. 오.
어디 있는데?
거기를 다 돌아다니고 있어.
이거 발인가? 여기 이거지?
응.
오.
어.
오.
어.
아.
아이고 아이고 엄마 아프겠다.
아, 많이 움직이네.
너 누워서도 옷 보고 있니? 뭘 또 살라고 보고 있어?
아니, 이제 날씬해지면 입을 옷.
산후조리원에서 주문 많이 해놓겠네.
<laughs> 일하니까.
이거 충전선 연결해줄까?
네. 긴 게 핸드폰.
긴 걸 해줘야 되지?
네.
아, 다정하다.
아, 그래도 수원이가 잘해.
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앉아서 계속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은근히 계속 자상하게 챙겨주고.
잘해.
응, 갔어요. 나 잠깐 화장실 가고.
어? 뭐 하는 거야?
뭐야?
아, 어디 가시는 거지?
왜요? 잘게 잘게 뭘 자꾸 시켜가지고.
나갔어 그냥. 그래서 나가버렸어.
정 급하면 전화하겠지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?
네, 그렇죠, 그렇죠. 예.
어? 금방 왔는데?
오네.
남편.
응? 간호사분한테 물어봤더니 여기 병원이 보호자 말고는 아기를 볼 수 없다네. 보호자 말고는 아기를 볼 수 없다네.
진짜? 그럼 내일 엄마 아빠 오지 말라고 해야 되나? 엄마 보고 싶은데.
퇴원하고 산후조리원에서 그때 아니면 못 볼 것 같은데.
그 엄마 아빠 온다 그랬으니까 전화해줘.
왜냐면 이제 아기 낳기 전날은 특히 엄마 생각 되게 많이 나요.
괜히.
우리 엄마가 이렇게 낳았을 텐데 하면서.
맞아.
아버님, 간호사분이 아기 보호자 한 명만 볼 수 있다네요.
보호자 한 명만?
예, 보호자만.
그러면 둘이 못 가는 거예요?
예, 안 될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요.
뭐 병원 방침이 그러면 안 되지 뭐.
아빠, 엄마는?
엄마 바꾸죠?
응.
딸.
엄마.
응.
내일 못 온대.
엄마 애기도 너도 보고 싶고 애기도 보고 싶고 사이도 보고 싶고 그런데 너도 보고 싶고 애기도 보고 싶고 사이도 보고 싶고 그런데 못 가서 어떡해?
나도 엄마 보고 싶어. 엄마, 나 잘 날 수 있겠지?
응? 아 그럼 엄마는 셋도 낳았는데.
아, 그건 엄마잖아.
아이.
엄마들은 다 할 수 있어. 알았어, 우리 딸.
어머니 내일 전화 드릴게요.
아, 그래. 알았어.
네, 쉬세요.
어.
어머님도 있으면 좋아하셨을 텐데. 어머님도 있으면 좋아하셨을 텐데.
엄청 좋아했겠지.
어머니는 집이 여기니까 더 진짜.
걸어왔겠지. 걸어왔겠지.
자기도 보고 싶어? 자기도 보고 싶어?
아니 보고 싶지, 보고 싶은데. 엄마가 봤으면 진짜 좋아했겠지.
아, 장수원 씨 어머니가 맞아 돌아가셨었잖아.
아, 맞다.
갑자기 돌아가셨더라고 진짜.
올해 4월?
네, 4월.
올해 4월?
진짜 얼마 안 됐네.
아유.
어머니가 원래 임부복도 사주고 막 해주신다고 했는데.
맞네. 뭐 그때 같이 살아가자 그러지 않았었나?
맞아. 같이 가자고 그랬는데.
어머님이 15년도에 유방암을 처음 시작하셔서 걸리셔서 유방암을 15년도에 걸리셔서 5년 동안 치료를 하셔서 5년 뒤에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. 받았고 잘 지내오시다가 그 뒤에 몇 년 뒤인가 갑자기 간으로 전이가 되셨다고. 그래서 병원에서 그렇게 얘기해서 또 그걸 또 이제 표적 치료하고 항암 치료하고 하시다가 그게 갑자기 또 어떻게 뇌로 가셔가지고 그러니까 이 뇌 신경이, 그러니까 암세포가 뇌 신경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눈도 잘 안 보이신다고 그러고 뭐 들리는 것도 그렇고 뭐 그래서 갑자기 병세가 확 안 좋아지셔가지고 그러고 그냥 바로 돌아가셨어요.
너무 일찍 가셨다.
아이고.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났겠네요.
그러니까.
엄마 아파하는 모습을 보는 거 엄청 힘들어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우는 거 보고 아, 눈물이 있는 사람이었구나라고 저도 놀랬긴 했는데 그때는 진짜 어머니 보고만 오면은 좀 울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머님이 진짜 너무 갑자기 그렇게 급격하게 안 좋아지셨어가지고.
사실 근데 계속 투병을 뭐 하긴 했지만 이렇게 막 많이 아프셔서 투병했으면은 뭐 마음의 준비라도 좀 했을 텐데 그냥 갑작스럽게 뭐 한두 달 사이에 돌아가신 거라.
너무 빨리 가셨다 진짜.
그리고 어머님이 뇌로 전이되고 나서는 너무 아파하셨어요. 진통제를 맞아도 너무 아파하시고 이제 정신이 좀 그래도 괜찮으셨을 때 봤을 때는 어머니가 미안하다고 손녀딸 못 보고 갈 것 같다고, 미안하다고 손녀딸 못 보고 갈 것 같다고, 너무 아파서 엄마는 빨리 가고 싶다고. 뭐 그게 약간 그런 얘기할 때가 좀 많이 마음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손녀딸을 못 보여준 게 좀 많이 죄송하죠. 아마 나왔으면 되게 이뻐해 주셨을 것 같은데.
돌아가신 어머니는 되게 알뜰하시고 정말 저희 아들들이 하고 싶어하는 거 뒤에서 많이 응원해 주셨고 도와주셨고 그래서 뭐 다시 태어나도 뭐 엄마 뭐 아들로 태어나고 싶다고 뭐 돌아가실 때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저도 약간 어머님이 주신 그런 사랑을 우리 딸이 태어나면 그렇게 예, 저희 딸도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정도로 막 많이 아끼고 많이 이뻐해 줄 것 같아요.
엄마 생각 더 나겠다, 아이 나니까.
임신했을 때 생선이 좋대.
생선 많이 먹었잖아.
그치? 나 많이 먹었지?
고등어부터 뭐 이것저것 갈치.
따랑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?
응?
따랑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?
응.
상상이 돼?
어차피 태어나자마자 얼굴 보면은 쭈그러져 있어가지고 누구 닮았는지도 잘 모를 것 같은데. 누구 닮았는지도 잘 모를 것 같은데.
아, 갑자기 뭐야. <laughs> 뭐야, 갑자기. 아, 진짜. 아니, 너무 정말. 아니, 정신이 바짝 드네.
아, 여태까지 봐놓고 왜 갑자기 그래요?
갑자기 눈물이 쏙 들어가네요. 고마워요.
어차피 태어나자마자 얼굴 보면은 쭈그러져 있어가지고 누구 닮았는지도 잘 모를 것 같은데. 내일 보자. 따랑아.